우리나라 골프계 장기적으로 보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진 않아요. 요즘에는 워낙 또 레슨 시장이 많이 커지다 보니까 개인 레슨 이런 것들이 원체 많아졌잖아요. 골프에 대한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자기 주니어 생활 몇 년 하면서 배웠던 거 1, 2년, 2, 3년 해보고 투어 데뷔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면 절실함 없이 그냥 부모 도움 받기 싫고 그러면 그냥 은퇴하고 스튜디오 들어가서 레슨하면서 이렇게 한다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 골프계 장기적으로 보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진 않아요.
어, 맞네. 맞아, 맞아, 맞아.
우리가 어렸을 때는 목표가 딱 하나밖에 없지 않았어요? 그냥 투어 치는 거 딱 하나밖에는 선수에서 안 되면은 예전에는 정말 힘든 상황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은 선수 하려다가 안 돼도 애들이 이제 레슨 시장으로 너무 쉽게 그만둔다는 거죠.
맞아, 맞아, 맞아.
저는 물어보고 싶어요. 그런 친구들한테 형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네가 진짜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해? 진짜 죽을 만큼? 어떻게 훈련을 했어? 라고 물어보면 연습 어느 정도 하루에 몇 시간 할 거 하고 친구들하고 여행 가고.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. 프로 되기 전까지 가족끼리도 여행다운 여행 한 번도 못 가보고 골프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다녔는데 지금은 전문직이니까 은퇴하고 나서 레슨을 해도 늦지 않고 그럴 것 같은데.
맞아.